화이트비치 전세 냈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진짜 사람이 없어. 수영 가능하니까 수영해야겠다.
So yung paminta, professional.
와타잉. 진짜 아무도 없음. 언니, 진짜 우리가 전세 낸 것 같아. 와, 진짜 속상하기도 한데 이렇게 넓은 비치에 아무도 없어요. 제 반경 한 10m 이상 아무도 없습니다. 보이세요? 한 바퀴 계속 돌아볼게요. 진짜 없다. 좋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. 하나, 둘, 셋. 가지고 지금 물고기 다 보임. 와, 스노클링 장비 가져올걸. 대박! 너무 예쁘잖아. 물고기 보여요?